And we're live. Produced by the colleagues. Take one.
Yeah. Alright. 1, 2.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레드벨벳의 신곡 루키 뮤비 속 아이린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뮤비 자체가 너무 제 취향이라 열심히 커버해보려고 노력했어요. 소품과 의상까지도 제가 진짜 열심히 만들었는데요. 애정을 많이 쏟은 메이크업인 만큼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레드벨벳 루키 뮤비 속 아이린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Let me just say right here, right now.
먼저 베이스 단계에서 은은하게 shimmer한 광채가 흐르는 primer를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Be so untold and locked, and how I couldn't see your pretension. I didn't do a thing to you. My words,
얇고 꼼꼼하게 밀착되는 파운데이션을 물에 적셔 꾹 짜낸 퍼프로 고루 펴발라줄게요.
I wonder if I'll ever meet your glance. Another season. Sometimes you have to let things go so they can't steal who you are. Getting closer. You took every single cell of me. You were
그 다음 돌출되어 빛을 가장 먼저 받는 부분을 한 톤 밝은 컨실러를 사용해서 밝혀줄게요.
for the hurt to end, but you just kept making scars. I didn't do a thing to you. My words still ringing true.
이제 아이린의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아이린은 눈썹 산이 살아있는 도톰한 아치형 눈썹을 가지고 있어요. 눈동자가 끝나는 지점쯤에 산 모양을 잡아주며 꼼꼼히 그려줄게요.
Words still ringing true. Somebody bruised you up.
그 다음 contour cake로 nose shading을 해줄게요. 아이린의 콧대는 미간에서부터 일자로 뚝 떨어지는데요. 따라서 표현해줄게요. 아이린의 콧망울은 저보다 더 길쭉한 모양을 하고 있어서 코끝 지점에 그림자를 주어 콧망울이 길어 보이게끔 표현해줄게요.
My words still ring.
뮤비 속 아이린의 메이크업을 보면 핑크 계열을 많이 사용한 coralpeach더라고요. 저 역시 핑크톤을 많이 사용해줄 건데요. 우선 baby pink 컬러를 너무 쌍꺼풀 위로 넘어가지 않게끔 쌍꺼풀 라인 안쪽 위주로 blending 해주세요.
My words still ringing
그 다음 좀 더 발색이 강한 진한 핑크를 눈 앞머리가 둥글게 보이기 위해서 쌍꺼풀 라인 가까이까지 채워서 blending 해준 뒤 눈꼬리도 일자로 떨어지게끔 blending 해주세요. 삼각존도 발라줄게요.
I know I'm probably just annoying you, but I really need to get my point through. One day I bet you hear this song, so while I've got your attention, let me just say right here, right now, that I still don't quite get how you could be so untold and locked, and how I couldn't see your pretension.
아이브로우 케이크의 은은한 발색으로 눈꼬리와 눈 앞머리, under 삼각존에 세밀한 음영을 더해줄게요. 살색 펜슬 라이너로 눈과 눈 사이가 약간 떨어져 보이게끔 눈 앞머리를 막아주는 라인을 그려줄게요.
I didn't do a thing to you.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아이린의 눈은 제 눈보다 눈 앞머리 산이 더 올라가 있기 때문에 눈 앞머리를 두껍게 그려주고 눈 가운데는 비워줄게요. 눈꼬리는 수평으로 빼주다가 끝지점에서 살짝 위로 올려주어 아이린과 비슷한 눈매를 만들어줄게요.
Sometimes you have to let things go so they can't steal who you are. Getting closer. You took every single cell of me. You were stuck in my head.
뷰러로 눈썹을 바짝 집어준 뒤
It up for the hurt to end, but you just
마스카라로 속눈썹 전체를 꼼꼼히 발라줄게요.
I didn't do a thing to you.
그 다음 섬유질이 많은 뚱뚱한 마스카라로 한 번 더 발라주어 좀 더 풍성하고 길어 보이는 눈썹을 만들어주세요.
True. I didn't do a thing.
뮤비 속 아이린의 블러셔를 보면 어떤 장면에선 오렌지빛 coral, 또 어떤 장면에선 핑크빛 coral이던데 저는 약간 오렌지빛이 도는 coral 컬러로 블러셔를 해줄게요. 볼 중앙 아래쪽 중심으로 발라주어 광대로 이어지게끔 blending 해줄게요.
Yeah, up, so yeah, bring it back
이제 shading을 해주어 아이린의 얼굴형과 비슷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양 옆으로 살짝 나와 보이는 광대 표현을 위해 광대 아래에서부터 시작해서 턱과 턱 끝까지 shading을 해주어 상대적으로 갸름해 보이게끔 해줄게요.
to you. My words still ring
립은 세 가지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true. I didn't do a thing to you.
먼저 입술 라인 전체를 tone down 시켜준 뒤 아이린의 입술 모양을 잡아가며 coral 핑크 컬러를 발라줄게요.
In true.
그 다음 입술 외곽 부분에 베이비 핑크 컬러를 발라주어 아이린의 입술 모양을 잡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쨍한 핑크 컬러의 틴트를 입술 중앙에 수평으로 발라주어 아이린의 입 모양을 완성시켜줄게요.
Somebody bruised you up, so yeah.
이렇게 해서 레드벨벳 아이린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요번 신곡 루키 너무 중독성이 강한 곡인 것 같아요. 루키 루키. 전체적으로 coral빛이 도는 look이 봄을 겨냥해서 한 것 마냥 너무 예쁜 것 같아요.
Do a thing to you. My words still ring.
오늘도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버튼 필수 잊지 마세요. 제 인스타그램 헤이즈 메이크업을 팔로우해주시면 제가 어떤 메이크업을 준비하고 있는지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팔로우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시면 기본적인 렌즈 정보, 음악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헤이즐, have fun!
And we're live. Produced by the colleagues. Take one.
Yeah, alright, one, two. 당당히 난 고개를 들고 나를 봐. 역시 Look at, look at my super look at, look at boy.